지울 수도 있어?
아빠 손톱에 발라줘.
응. 알았어. 야, 뚜껑.
잘했네.
어떻게 뚜껑?
응?
진짜, 진짜 매니큐어 냄새 난다.
근데 다 맞추고 나서 이게 없으니까 이상하다.
진짜 해준다. 질 수도 있어, 지워?
어. 음.
알록달록 해야지. 완전 분홍색. 완전 반짝반짝해. 핑크.
아빠 이쁘게 해주세요. 언니.
보석이다.
무지개색으로 알록달록하게 해주세요. 알았지요?
아린아, 좀 예쁘게 잘 해줘.
알았어.
와.
언니 예쁘게 해줘요. 알았지요?
나 얘 제일 좋아했는데. 하얀색도 있으니까 빨간색.
우와. 그렇게 막 칠하는 거야?
이거 완전 빠졌나. 이거 나도 하고 싶어.
응, 엄마 해줘.
이거 색깔하게 만들어줘야 돼.
나 이거 하고 싶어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나 이거 할 거야.
응, 이거 하고 해. 누나 하고. 한 사람씩 해.
내가 예쁘게 해줘.
쭌쭌이도 하면 되지.
춘춘이도 하면 되지.
아린아, 아린이 손에 묻는 거 아니야? 아빠 손톱?
나도 내 손에 묻었어.
아니, 여기 봐봐. 여기 파랑 색깔 칠했는데 아린이 손 뒤에 묻은 것 같은데.
안 묻었어.
그래, 내 손에만 그냥 칠하게.
예쁘다.
잘 찍어야지.
됐다. 이제 떼봐. 아빠 손 대봐.
음.
이거 뭐야? 하는 거야?
이제 아린이 손톱에다 칠해봐, 걷다 하고.
아?
쭌쭌이도 쭌쭌이 손에 칠해야지. 아빠 손에 칠할 거야? 아빠는 다 칠했는데?
그러면 거기에
그럼 이쪽으로 와야지, 쭌쭌이가.
진짜로 나왔네. 엄마. 우와.
쭌쭌이 이쪽으로 가야 돼.
드라이기로 하면 말려?
쭌쭌이 이쪽으로 와야 아빠 칠해.
드라이기로, 엄마. 안 닦고 드라이기로만 하면,
아니, 쭌쭌이가 이쪽으로 와야 돼. 아빠가 이렇게 할 수 없잖아. 이렇게 돼야지.
닦아도 안 지워져?
이걸 이렇게 하는 거 아니나?
누구 앉을 거야, 거기?
이렇게 해서 칠해줘, 아린아.
엄마, 거기 내가 앉을 거야. 엄마, 내가 앉을 거야. 엄마, 내가 매니큐어 해줄게. 와, 이런 거는 잘 되네.
그래, 아린이 이제 잘 칠하네. 일단 이렇게 칠해줄래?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분홍색 해야겠다. 으아, 책상에 다 묻었네.
그렇게 바르는 거야. 진짜 잘 칠했어, 파란색.
파란색 완전 잘한 것 같아.
잘했어.
뚜껑 왜 하고 안 닦으세요?
<laughs> 왜 안 닦으시냐고요? 아린이 쓰라고요. 안 튀어나오게 잘 발라주실래요?
네.
손톱에만 해야 돼.
초록. 엄마 이제 골동톤.
아니야, 여기만 해.
아니, 연두색 하고 이제 초록색을 해줄게요.
이게 뭐야.
엄마 다시 해줄게. 망가뜨릴까봐 걱정했는데 안 망가뜨리네, 미안해.
아, 이거 안 지워져.